사도행전 2장 5, 6절 말씀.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7, 8절 말씀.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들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9절에서 11절 말씀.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뭡니까? 바로 오순절 성령님의 강림이었다. 천하 각국으로부터 모여든 그들을 사도 베드로는 뭐라고 부르냐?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스라엘의 온 집이라 칭했어요. 바로 이날에 그들 3,000명이 세례를 받아 초대교회가 탄생했으며 열 지파가 온전히 회복되어 이스라엘로 바로 선 그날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 머물러 있던 유대인들과 이방에 흩어진 열 지파가 복음 앞에 하나가 되었고 이날이 곧 교회가 탄생한 날이었으니 교회와 이스라엘 모두가 오순절 그날에 성령님과 함께 나란히 서게 되었습니다. 이후 이스라엘은 주후 70년에 로마에 의해 멸망하여 흩어졌음에도 2000년간 정체성을 지켰고 주 1948년에 고토를 회복하여 오늘날에 이르렀으며 하나님께서 사도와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대로 12지파가 온전히 편성되어 14만 4천 명을 준비시키고 있어요. 비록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깨고 위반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저들을 이방에 잡혀가게 하시는 벌을 내리실 망정 맺으신 언약을 깨지 않으셨고 사고를 친 아이돌 멤버들을 팀에서 일시 방출하고 계약서의 효력을 정지시키셨을 망정 팀을 해체하지 않고 끝내 계약을 복원해서 받아주신 겁니다. 결국 사라진 열지파의 이야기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며 미워도 다시 한번 돌아보시며 죽이고 싶어도 살려는 드릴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역사급으로 드러내시는 증표가 아닐까요?